16일 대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두 명의 청소년이 만든 우주선이 성층권까지 날아올랐습니다. 특허청이 미래 우주과학자를 육성하고 과학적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창의발명 우주선 프로젝트를 열어 청소년 우주탐험가 32명과 함께 우주선을 제작해 성층권을 향해 발사하는 체험을 진행한 건데요. 청소년들의 창의성과 도전 정신을 응원하는 이날 발사 행사에 김영민 특허청장도 함께했습니다.
이 얼굴이 박설비 학생 거야? 와. <laughs> 어릴 때부터 이 발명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. 애들이 한번 만들어보고 누구라도 발명을 할 수 있다. 이런 걸 좀 애들한테 인식을 시켜주고 또 도전해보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패드 우주선 높이까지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애들한테 설명을 좀, 높이가 우리 성층권이라 그러면 얼마나 올라가죠?
30km, 지상 30km, 지상 30km를 조정하고
지상 30km.
터지는 높이를 조정할 수 있거든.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팽창하는 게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임계점 넘어가면 풍선이 터지거든요.
예.
그래서 가스 양으로 터지는 높이를 조정합니다.
이 얼굴이 박설비 학생 거야? 와. 근데 성층권 올라가면은 김서림 같은 현상은 안 생기나요?
아, 아까 김서림 막는 액을 뿌려가지고요.
아,
카메라에 다 발라놨어요.
성층권에서 좋은 우주 사진을 찍을 거로 믿습니다.
3, 2, 1!
우주 여행이라는 막연한 상상이 현실로 되어가는 것을 느꼈고 발명가라는 꿈에 대한 도전 열정을 갖게 되었습니다.
애들이 꿈을 가지고 미래에 창의적이고 또 아이디어가 많은 그런 정말 창조 경제에서 그게 걸맞는 창의적 발명 인재로 커나갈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.
이번 창의발명 우주선 프로젝트에 참가한 학생들 중 상당수가 우주여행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발명가에 대한 꿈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. 김영민 청장은 이번 우주선 프로젝트처럼 아이들이 꿈을 가지고 창의적인 발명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는데요. 그 약속처럼 우리 청소년들의 꿈과 상상력을 우주 끝까지 펼칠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 봅니다. 미래